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토샵에서 작업 캔버스 크기를 조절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배경을 늘리거나 줄이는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작업 캔버스 크기를 변경하려면 상단 메뉴에서 이미지, 캔버스 크기를 클릭합니다. 이제 가로와 세로 크기를 원하는 값으로 입력합니다. 기본적으로 픽셀 단위를 사용하지만 필요에 따라 센티미터나 인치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기준점을 선택하면 어느 방향으로 캔버스를 확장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가운데 정렬하면 모든 방향으로 확장되고 왼쪽 상단을 선택하면 오른쪽과 아래쪽으로만 크기가 변경됩니다. 원하는 방향을 선택한 후 확인을 누르면 변경이 적용됩니다. 확장된 영역의 색상은 배경색이 기본으로 적용되며 캔버스 크기 창에서 전경색, 배경색 또는 다른 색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하려면 자르기 도구를 사용하여 캔버스를 조정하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쉽게 캔버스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사이즈로 조정해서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해보세요. 이번 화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포토샵을 정복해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